얼마만큼의 더 높은 기량을 갖고 올라왔는지는 오늘 여러분들의 시청으로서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박경철 관장님의 스타일 자체가 워낙 인파이팅이 강한 선수였거든요.
앞서 프로플레이 한국 권투연맹이 주관하는 KBF 2대1 타이틀매치 경기에 앞서 슈퍼라이트급 도전자 결정전 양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홍코너 순천 체육관 소속 체중 64.6kg 5전 5승 1패 김현석.
순천 복싱 소속의 김현석 선수입니다.
네, 김현석 선수는 신장은 176cm고요. 지금은 포스코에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프로복싱의 꿈을, 프로복서로서의 꿈을 접지 않고 지금 올해 31살인데도 불구하고 훈련도 직장생활도 열심히 하는 그런 선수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청코너 안산 제1체육관 소속 체중 64.7kg 8전 4승 4패 김진수.
이어서 안산 제일 소속 김진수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네, 이 김진수 선수는 올해 26살로 96년생, 신장은 178cm고 어제 계체량 통과한 몸무게는 64kg 800g에 통과를 했고, 역시 이 두 선수 중에 승자가 준결승전을 통과를 해서 차후 슈퍼라이트급 한국 챔피언 도전자 결정전에 나서게 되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심판은
네, 오늘 첫 번째 경기는 우상희 주심이 경기를 책임지겠습니다. 3분 6라운드로 진행되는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슈퍼 라이트급 도전자 결정전 1경기가 되겠습니다. 양 선수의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근데 이 김진수 선수가 원래는 오소독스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네, 사우스포 스탠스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사우스포 스탠스죠. 네, 사실 두 선수가 이 오소독스의 인파이터로 굉장히 성향이 비슷하다고 알고 있었는데 일단 사우스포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두 선수가 1회전 초반에 서로의 장단점을 파악을 하면서 견제를 하고 있는데 어느 선수가 먼저 선제 공격을 터뜨리냐.
예.
네, 좋습니다.
오! 자, 붙었는데요.
김현석 선수,
네.
지금 김진수 선수가 사우스포 스탠스를 쓰고 있는데 김현석 선수가 지금 스탠스 발을 지금 자꾸 바깥으로 빼고 있는데 저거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저거는 지금 왼손잡이가 전부 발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일단 링을 좀 넓게 쓰고 있는 김진수 선수인데 링 중앙 쪽에 김현석 앞손을 흔들면서 다가갑니다.
네, 신장 차이는 조금 나 보이는 듯 하지만은 데이터에 나와 있는 거는 김진수 선수가 2cm가 더 크거든요.
원투.
근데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좀 더 많이 큰 것 같습니다.
하하. 그래 보이죠.
네.
자, 김현석.
훈련량이 많았던 것 같아요. 몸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네요. 자, 김현석 따라 들어가 봅니다. 그렇죠.
경계하고 있는 김진수.
신정훈 인스펙터님 검사를 하세요. 신정훈 인스펙터님.
거리 두고 있습니다.
신정훈 인스펙터님 검사를 하세요.
계속해서 링 중앙 쪽 차지하면서 김현석이 좀 압박을 하는 형태였는데 이번엔 김진수 들어와 봅니다.
네.
앞손 흔들고 있죠. 김현석 앞손 원투 레프트 들어왔습니다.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네, 따라 들어가는 김현석.
네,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의 공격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라이트 들어갑니다.
라이트 먼저 때려야 된다는 공식이 있죠.
네. 어쨌든 사우스포 오소독스의 승부에서는 사우스포는 기다리는 편이잖아요.
그렇죠. 기다리는 편이죠.
카운터를 노리기 마련인데, 예.
네.
라이트 김현석 바디 이후에 안면 쪽 노립니다.
그렇죠. 지금 김현석 선수가 때린 레프트 훅이 오늘의 승부를 결정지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상체 움직여줍니다.
김현석 선수의 스트레이트 다음에 이어지는 레프트 훅이 얼마만큼 장려를 할 수 있느냐. 김진수 선수는 기다리고 바로 때리려고만 생각을 하지 말고 선제 공격을 해서 풀어나가야 됩니다.
바디. 예, 원투 김진수.
그렇죠.
링을 넓게 넓게 쓰고 있어요. 김진수 선수.
네.
앞손. 자, 이제 1라운드 시간 얼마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양 선수의 2라운드 출발했습니다. 과연 김진수 선수가 이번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요. 앞손 흔들면서 라이트 훅.
자, 김진수 선수 지금 간헐적으로 라이트 잽을,
자, 들어갑니다. 김현석. 빠르게 한번 전진해봤던 김현석.
네. 김진수 선수 초반에 간헐적으로 라이트 잽을 때렸는데 저것이 상당히 필요로 한 부분이거든요.
예.
네, 지금 네, 뒷걸음질 치면서도 지금 카운터를 받아 때렸습니다.
뒷걸음질. 예. 브레이크 선언 됐고요. 그러니까 김진수 선수도 카운터를 노리기 위해서는 저 간헐적으로 터지는 앞손 잽이 계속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카운터를 때리려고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네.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것만 계속 노리면은 아무래도 상대방이 좀 더 쉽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계제가 될 수 있죠.
네, 바디 김현석. 근데 확실히 김현석 선수도 상대 카운터를 좀 의식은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카운터는 김현석 선수가 들어가는 순간에 사우스포인 김진수 선수가 받아들이기 때문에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자, 펀치 러쉬 하면서 들어가 봤습니다. 김현석. 이번엔 좀 주의를 받았습니다.
김현석 선수 괜찮습니다. 심판이 스톱을 할 때까지는 타격을 해도 무한히 괜찮습니다.
예.
김진수 선수 큰 신장에 네.
빗선. 다시 클린치.
과연 어떤 선수가 이 준결승을 통과해서 결승에 갈런지 이제 현재까지는 막상막하의 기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선 김진수. 바디.
김진수 선수 저걸 그렇죠. 저 잽을 때리다가 잽으로 빌드업으로 만들어봐야죠.
오, 대선 들어갑니다.
네.
안면쪽.
자,
다시 한번 원투. 자, 안면에 오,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오히려 거꾸로 지금 카운터를 맞았습니다. 지금 김진수 선수가.
네. 아, 김현석 선수의 카운터가 들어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김진수 선수 공격할 때 조금 전에 데미지 있는 펀치를 주고 가드를 내리고 턱을 너무 들고 들어갔어요.
네. 오히려 반대로 지금 사우스포 선수가 카운터를 허용했고요.
네.
자, 김현석이 몰아붙입니다. 빠르게 전진하면서
자, 김현석 선수. 그렇지.
Body shot.
김현석 선수도 대신 들어가다 카운터를 맞아봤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확실히 2라운드 돼서 더욱더 부지런해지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네, 불꽃이 튀기라 했습니다.
네. 이제 2라운드 남은 시간은 20초.
이 라운드가 6라운드라다 보니까는 다운을 한번 당했습니다. 일단은 이 만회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경기 상황을 보면은 왼손잡이인 김진수 선수가 계속 뒷걸음질 치고 몰리고 있어요, 지금.
레프트. 다시 한번 원투. 김진수. 김현석이.
자, 2라운드 초반에 김진수 선수가 네, 불꽃이 탔습니다.
했대요. 네.
네.
자, 이제 양 선수의 3라운드 시작됐습니다. 김진수와 김현석. 사우스포 스탠스의 김진수, 오소독스의 김현석 선수입니다.
김진수 선수는 가드를 좀 올려야 돼요. 조금 전에도 가드를 내려서 맞았거든요.
바디.
좋습니다. 김현석 선수 저 바디를 때려서 유해를 2차 공격을 유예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 뭐 데미지를 주는 것도 주는 거겠습니다만 결국 빌드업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바로 그겁니다. 빌드업을 저 스트레이트를 자꾸 배를 쑤시게 되면은 배를 때리게 되면은 위에 때릴 찬스가 나오거든요.
오, 레프트. 그렇죠. Body shot.
어유, 네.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길목을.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바디를 많이 허용하고 이제 체력적으로 소진이 되기 시작하면 가드가 내려가잖아요. 조금씩.
가드도 내려올 뿐만 아니라 발도 묶이게 되죠. 김진수 선수 좋은 신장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피해주면서 라이트 김현석.
자, 김현석 선수의 레프트 훅 조심해야 됩니다. 김진수 선수.
예.
저 지금 라이트 가드가 다 내려와 있거든요. 그 위험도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그러면 이 김현석의 레프트 훅이 들어갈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바디 김현석 몰아붙입니다. 안면.
지금도 레프트 훅 맞았어요.
다시 한번 라이트. 안면에 들어갔습니다.
그나마 뒤로 물러나면서 맞기 때문에 펀치 데미지를 조금 더 줄일 수 있지만은 뒤로 물러나면서 경기를 하면은 과연 이 경기를 가져올 수 있을런지, 예.
예.
완벽한 아웃복서가 아니면은 aggressive라는 게 있습니다. 심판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렇죠. 오, 뒷손!
지금도 바로 스트레이트로 인하여 다운을 또 당했습니다. 네, 요번에는 데미지를 좀 입었습니다.
네. 아, 뒷손이 깨끗하게 들어가면서 또 한 번의 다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1라운드 초에 말씀드렸듯이 오른손잡이 왼손잡이하고 겨룰 때는 바로 오른손부터 레프트 훅도 노리고 있습니다.
바디 이후하며
지금 김현석 선수가
네. 오, body shot 김현석.
바디도 지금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아, 더욱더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는 김현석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바디 이후에 한명 들어왔습니다.
지금 2라운드, 3라운드 한 차례씩 다운을 당했거든요.
네.
데미지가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네, 얼굴도 아주 빨갛게 상기가 되어 있어요, 지금요.
예. 여전히 남은 시간 30여 초.
네.
김현석이 계속 압박해줍니다.
김현석 선수 현역 시절에 박경철 관장님하고 스타일 자체가 많이 비슷하네요.
원투. 아, 그런가요?
<laughs>
굉장히 공격적이네요.
네, 공격적입니다.
예. 펀치러시 계속 들어갑니다.
네, 끊임없이 레프트 훅을 노리고 있어요, 김현석 선수.
라이트. 자, 그리고 본인도 이 히트를 허용하면서 들어가네요, 김현석 선수.
아, 김현석 선수가 가드가 조금 더 나아요, 김진수 선수보다는.
예.
거리를 계속 잘 좁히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양 선수의 4라운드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김현석 선수 발을 굉장히 잘 잡고 있어요, 바깥으로. 지금 보기에 보면은 바깥으로 계속 바깥으로 발을 빼고 있죠.
그렇네요.
네, 저렇게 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거든요, 저건요.
그러니까 김진수 선수의 발 바깥으로 빼고 있습니다, 스텝을.
그렇죠.
김현석 다시 접근합니다.
김현석 선수 좌우로 움직이는 위빙도 좋습니다.
예. 위빙하면서 라이트 뻗어봤고요.
예, 조금 김현석 선수와 김진수 선수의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가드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도 김진수 선수 이렇게 맞아봤지만 가드 지금 많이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특히 지금 김현석의 레프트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네, 얼마든지 뚫고 들어갈 공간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 원투 안면에 들어갔고요.
또 스트레이트에
아, 그리고 김현석은 계속해서 상체를 움직여주네요.
그렇습니다. 그것이 정직되어 있는 것보다는 움직여줌으로써 상대방 타겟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
예. 자, 가드 올리고요, 김현석.
바로 지금 김진수 선수 카운터를 노렸습니다. 근데 김현석 선수의 가드 위에 걸렸습니다.
네.
김현석 선수 가드가 좋네요.
자, 받고 올라갑니다.
네.
안면쪽.
자, 김진수도 한번 크게 뻗어봤는데요.
그렇죠. 김진수 선수 같이 해야죠.
예.
이미 다운을 한 차례씩 당하지 않았습니까? 두 차례나.
그렇죠. 아, 이번에 라이트 들어왔어요. 레프트. 아, 쉬지 않고 몰아붙이는 김현석 선수입니다.
네, 거리를 주면은 자기가 불리하다는 걸 알죠.
네.
예.
바디.
지금 배 보디 좋았습니다.
김진수.
저 김진수 선수 조금 전에 때렸, 저 라이트 훅 지금 때린 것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레프트. 네, 하지만 따라 들어가요, 김현석.
김현석 선수 이제 돌아가는 쪽을 막았어요, 지금요.
네.
발을 잡아놓고.
자, 주고받습니다.
좋습니다. 불꽃 튀는 난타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그렇죠. 김진수 선수도 물러날 일이 없습니다. 같이 맞받아치고 자기 갖고 있는 기량을 100분 발휘해야죠.
그렇죠. 이제 4라운드도 남은 시간 30여 초입니다.
그렇죠. 어쨌든 같은 몸무게, 같은 글러브 원수에 같은 조건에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바디. 서로 생각이 같았고요. 안면. 김진수도 펀치를 많이 뻗고 있어요. 뒷손 들어갑니다.
네.
라이트.
스트레이트 또 맞았습니다.
네. 바디 이후에 콤비네이션 김진수. 다시 한번 하면.
지금과 같이 김진수 선수 뒤로 물러나지 않고 같이 맞받아 때리면은 승산이 있습니다.
예.
되면은 체력 소모가 그만큼 더 많게 됩니다.
네.
자, 5라운드입니다.
이제 두 라운드가 남은 상황.
자, 김진수 선수는 두 번의 다운으로 이런 점수를 만회하려고 나머지 후반 두 라운드를 아마 적극적인 공세를 펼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김진수 원투. 예.
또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렇죠. 왜냐면 이 두 선수가 판정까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판정으로 간다라면은 이 프로복싱에서는 다운이 굉장히 크거든요. 두 차례 다운이 있었으니까는.
어우, 레프트.
네, 스트레이트 카운터.
자, 휘청 걸었습니다, 김현석.
오! 두 선수가 아주 강한 펀치를 때렸습니다.
네, 하지만 펀치를 계속 뻗고 있어요. 김현석. 왼손 들어갔습니다.
김현석 선수 굴하지 않네요.
아, 정말 내구력도 굉장히 좋네요, 김현석 선수.
네. 정타를 많이 맞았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거는 연습량과도 연계가 되고 있어요.
아, 정말 마치 좀비처럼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네.
김현석, 바디.
김현석 선수 가드가 좋네요. 때려놓고 나면 가드 붙이고 그래서 큰 정타를 맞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예. 바디 다시 한번 김진수.
어우, 노블러성 좀 있었지만은 바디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왼손잡이인 김진수 선수는 바로 저 바디를 때릴 수 있어야 돼요.
아하.
뒷손인 왼손으로 상대방 오른쪽 옆구리 간을 때리는 거죠, 결국은.
라이트 한번 뻗어봤던 김진수. 뒷손 들어갑니다.
자, 스트레이트 또 들어갔습니다, 뒷손.
네.
역시 도전자 결정전 답습니다. 한치의 양보가 없네요. 보니까는 또 맞았습니다.
라이트. 자, 지금 안면을 쉽게 내주고 있는 김진수인데 이번에 레프트 한 번 더 봤습니다.
저 스트레이트, 김현석 선수 스트레이트가 나올 때가 카운터를 순간적으로 노려야 되거든요.
원투. 네.
그러기에는 조금 가드도 굳건하고 김현석 선수가 때려놓고 나서 미스볼을 하면은 순간적으로 붙어버리네요. 저렇게 해요. 공간을 주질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상대에게 기회를 주지 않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전략적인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또 붙었지 않습니까?
뒷선. 네.
때려놓고 나서. 그러니까 상대방이 리치가 길고 신장이 크기 때문에 때릴 공간 거리를 만들어주질 않는 거예요. 저 보디 좋습니다.
바디. 오우, 뒷선 화면에.
저 보디 좋습니다. 보디 또 때려놓으면 또 위에 또 맞출 수 있어요.
네. 레프트!
어우, 위험했습니다.
김진수 펀치 들어갑니다. 자, 김현석도 굴하지 않고 계속 따라가요.
김현석 선수 내구성 굉장히 강하네요.
네.
지금 같은 게 펀치는 다운에 가까울 정도의 강도를 치는 펀치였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김진수. 자, 어퍼 이후에 콤비네이션 나옵니다. 숏 어퍼, 레프트, 라이트.
자, 김현석 선수 많이 지쳤어요.
네.
그렇죠. 지금 빼 때리는 거 저거를 정확하게 때릴 줄 안다라면은 왼손잡이로서는 굉장히 무서운 기술이죠. 저겁니다, 바로.
네. 아, 김현석 선수 라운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마지막 3분입니다.
네.
지금 김현석 세컨 쪽에서는 기다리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렇죠. 항상 이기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선수들은.
네. 이제 마지막 3분이니까 모든 걸 쏟아부어야 되죠.
그렇죠. 모든 걸 쏟아부어야죠.
네.
마지막 라운드 공이 울린 뒤에는 모든 힘을 소진을 해서 서 있을 힘이 없을 정도의 그 정도의 힘을 다 쏟아부어야 됩니다.
바디. 자, 뒷손 들어왔습니다. 바디 이후에 어우, 네.
레프트 좋았습니다.
따라가는 김현석.
자, 마지막 3분입니다. 김진수 선수도 5라운드에는 조금 가져온 라운드 같지만은 앞서 2, 3라운드에 다운이 한 번씩 있었기 때문에 네, 치명적입니다.
치명적이죠. 예.
그 다운이.
그렇기 때문에 이 김진수 입장에서는 지금 더 급한 거고요.
네.
자, 펀치 콤비네이션 나오는데 안면초 들어갑니다. 펀치 러시 김진수. 자, 여기서 그대로 심판이 경기를 중단시키면서 아, standing KO로 마무리가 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TKO로 그냥 네.
아, 여기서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김진수 선수의 승리입니다.
이상희 심판이 경기를 갈랐는데 글쎄요, 이렇게 크게 데미지 입은 것 같지는 않은데 보니까는 서로 똑같은 조건이었었는데 어쨌든 김진수 선수의 역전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네, 지금 김현석 선수의 세컨 쪽에서는 좀
아쉽죠.
예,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표정이었고요.
네, 너무 아쉬운 경기였죠.
자, 다시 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가까이에서 보고 있는 레퍼리로서는 눈동자가 풀렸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김현석 선수가 쓰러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예, 레프리가 봤을 때는 중단을 해야 된다고 느꼈던 것 같고요.
그렇죠. 예, 동공이 풀려 있고, 예, 판단력이 느려졌다고 판단을 하고 스톱을 시킨 것 같습니다.
와, 이 엄청난 역전 승리네요.
그러네요.
예.
네, 이 선수, 김진수 선수의 의지가 오늘 승리로 자기 것을 만들었습니다.
네. 하하.
이번 경기의 계약에는 한국검도연맹 일본 회장님께서 심판을 도와주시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김진수 선수입니다.
네, 안산 제1체육관의 김진수 선수, 자, 이것으로 4강의 관문을 통과를 하고 차후 한국 슈퍼라이트급 타이틀 매치에 도전자 결정전에, 챔피언 결정전에 나갈 수 있는 자격을 획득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승리를 따내면서 이제 이어지는 다음 경기 승자와 또 슈퍼 라이트급 챔피언 결정전에서 만날 수 있게 된 김진수 선수입니다.